복순아, 좀 어때? 응? 좀 어때? 우리 애기. 우리 애기 코가 어때? 아이고, 이 새끼. 어때? 어? 싫어, 만지는 거? 응? 만지는 거 싫어? 응? 엄마가 만지는데 왜 싫어? 음, 잠이나 자고 싶어? 빨리 좋아져야지, 이 새끼. 응? 빨리 좋아져야지. 빨리 좋아져야지. 응. 우리 애기. 귀 마사지, 귀 마사지. 귀 마사지, 귀 마사지. 애기. 귀도 여기 다쳐가지고. 아휴. 보여주는 거 싫어요? 응? 응. 우리 애기. 우리 애기, 우리 애기. 애기, 우리 애기. 이게 뭐야? 네 꼬리야. 네 꼬리로 네가 만져주니까 좋아? 응? 네 꼬리. 네 꼬리니까 좋대. 이게 뭐냐고, 네 꼬리지. 응? 사랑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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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래오래 살아야지. 벌써 우리 복순이는 열한 살쯤 됐겠다. 제 할머니. 그래도 이십 살까지 살자? 응? <laughs> 미안. 겁났잖아. 응? 겁났잖아. 너무 착해요. 이리 와. 복순이 엄마한테 와. 이리 와. 이리 와.
여유로운 일요일이지. 응? 복순아. 딩글딩글 딩글딩글 딩글딩글. 음, 엄마가 만져주니까 좋아요? 응? 엄마가 만져주니까 좋아요? 복순이 한번 야옹 해봐. 복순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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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순아. 우리 복순이라고 그러지 말고 너도 세련되게 모찌나 뭐 딸기나 아니면은 어 뭐가 있을까? 뭐가 있을까? 복순아, 모찌 이름 예쁘더라고. 모찌나 딸기나 우유나 또 인절미나, 어? 인절미나 아니면 어 마주보고 얘기 한번 해볼까? 응? 인절미나 아니면 아 뭐로 지어줬으면 좋을까? 음, 왜 외면해? 여기 봐, 복순. 복순아, 너도 너 찍는 거 싫어? 복순아, 복순아, 우리 복순이. 복순아, 꼬셔봐야지. 복순아, 복순아, 여기 봐. 그래, 엄마 봐야지. 복순아, 여기 봐, 엄마 봐봐. 그랬어요. 엄마 봤어요. 그치, 엄마 봐줘야지. 복순아, 지금 복순 이름 마음에 안 들어? 너는 원래 무슨 이름이었을까? 응? 무슨 이름으로 불렸다가 엄마한테 왔을까? 어? 옛날에 누구랑 살았는지 기억 안 나지? 다 잊어버려. 엄마 생각만 해. 응? 우리 복순이도 인절미, 또 모찌, 아니면 딸기, 아니면 어, 초코, 아니면 밀크쉐이크, <laughs> 아니면 라떼. 라떼도 이쁘다. 라떼. 여기 봐봐. 다시 봐봐. 복순, 복순, 복순아, 복순아. 그래. 왜 엄마를 자꾸 외면하는 거야? 너 찍어서 싫어? 사랑해요. 복순아, 사랑해요. 복순아.